골키퍼였지만 사실은 그런 소리 많이 해요. 사기 유닛이라고. 왜 그러냐면 팀이 제일 늦는 선수들이 골키퍼를 하거든요. 골키퍼인데 팀에서 제일 빨라요. 코드가 맞지 않는 밸런스거든요.
능력치가 그러니까 정말 있는 선수예요. 공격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또 순발력도 좋은 선수기 때문에 어, 수비로서 되게 불안하죠. 골키퍼가 드리블을 하고 거의 하프라인 근처까지 간다는 것은 미친 짓이죠.
골키퍼 손으로 잡는 것도 이제 잘하지만 공격 성향이 있어요. 골키퍼가 골도 넣잖아요. 약간 좀 똘끼 있는 것 같아요. 미친 거 아니에요?
심지어 또 정확해. 어설픈 스트라이커보다는 슈팅이 좋았으니까 골키퍼는 골키퍼를 해야죠. 네.
안 뛰는 사람도 뛰는 사람 뒤에서 잘하게끔 해주고. 그러니까 경기를 나간 사람이나 안 나간 사람이나 다 마음이 똑같았다라는 거지. 홍콩에서의 이제 그게 문제가 이제 생긴 거죠. 난 그렇게까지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지금도 의문이라니까요. 왜 드리블하고 하프라인까지 나오는지.
형들이 경기 출전하든 안 하든 정말 팀을 위해서 하는 걸 보고 아마 그래서 후배들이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저하고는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골키퍼 포지션이기 때문에. 물론 그때 운주 형하고의 갈등이겠지 별로 관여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이제 공격하는 골키퍼들이 많이 있을 때잖아요. 캄포스, 칠라베르트, 이기타 등등 해서 또 나는 그런 선수들을 보고 이렇게 꿈을 키워왔던 선수였기 때문에
병이에요, 병. 그 형들. 재밌나 봐요.
K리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해요. <laughs>
근데 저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좋아하는 감독이 없었어요.
그 카스퍼 같은 어떤 공격하는 골키퍼의 이제 멍인 거죠. 근데 후회는 안 해요. 유일하게 드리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골키퍼, 그런 캐릭터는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아요.